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아, 여러분들 이번 시즌 브롤패스 또 슈퍼셀로부터 저도 선물을 줬습니다. 저도 바로 받아볼 건데 저만 받는 게 아닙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오늘 홀릿 채널에서 진행하는 브롤패스 이벤트 꼭 참여하시면은 이번 시즌에 진짜 좋은 brawler인 코털리우스를 무료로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시니까 이벤트 참여하시면 되는데, 자, 브롤패스 참여 이벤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래에 보이는 이메일 주소 holityt.snack@gmail.com 메일로 브롤패스 이벤트 참여라는 제목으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역시나 홀릿 채널 구독했다는 인증샷과 상점 코드 HOLIT 인증사진 2개 보내주시면 되는데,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프로필에 있는 플레이어 태그까지 보내주셔야 됩니다. 브롤패스 자체를 이 플레이어 태그를 이용해서 슈퍼셀에서 여러분들께 지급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잊지 말고 플레이어 태그까지 꼭 같이 메일에 써주시면은 제가 당첨자 무려 9분을 뽑아서 무료 브롤패스 시즌 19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저번에 진행했던 암흑요정 자네 스킨은 당첨자 추첨해서 제가 홀릿 채널 커뮤니티에 올려드렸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될 것 같고, 브롤패스 이벤트도 마찬가지로 제가 다음 주쯤 당첨자분들 뽑아서 홀릿 채널 커뮤니티에 올려드릴 테니 확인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도 오늘 브롤패스 요거 받았는데 일단 첫 단계 보상이 이 2750 블링으로 바뀌었잖아요? 저는 못 봤네. 자, 아무튼 그 블링으로 바로 구매할 수 있는 이번 시즌 테마 첫 스킨이죠. 나무정령 체스터 스킨이 등장했습니다. 요거는 지금 블링으로 바로 구매가 가능한데, 요거 79보석짜리 스킨 치고는 생각보다 가성비가 되게 좋은 편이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한 5월쯤에 체스터가 버프 살짝 되기도 했었기 때문에 오랜만에 요것도 스킨 질러가지고 체스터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나무정령 체스터, 그나마 지금 있는 체스터 스킨들 중에서는 퀄리티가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체스터 핀까지. 체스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이 스킨 장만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블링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오늘 저도 요거 한번 끼고 바로 신규 챌린지죠. 마법에 걸린 챌린지 요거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일단 나무정령 체스터 스킨. 자, 일반 공격 보시면은 요런 느낌으로 뭔가 좀 잘 띄는, 눈에 잘 띄는 밝은 투사체를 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게 나름 이쁜 편에 속하고, 자, 부셔주고, 그렇지. 자, 요런 느낌. 자, 그리고 이게 궁극기마다 이펙트가 다 추가가 됐기 때문에 진짜 가성비 좋은 스킨이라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게 79보석짜리 스킨을 이 정도로 만들어줬다는 거는 정말 가성비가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거 들어가서 자, 그렇게 한번 때려주고 피했네. 이러면은 같이 도와주고, 그렇지. 이렇게 때려주고, 오케이. 체력. 자, 이거 체력 회복 이렇게 쓸 때 궁극기 이펙트 이쁘거든요. 방금 보셨죠? 머리 위쪽에 약간 나무 정령의 뭔가 기운을 받는 듯한 그런 느낌. 자, 피해주고 가져다 한번 쓰고, 자, 지금 피해 나왔거든요. 오케이, 잡아주고.
오, 야, 민규 궁 잘못 썼다. 민규 잡아주고, <laughs> 그렇지. 자, 야, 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잠깐만, 이거 제로진 살려줘. 같이, 같이, 같이. 오케이, 나이스 잡았고요. 오, 자, 방금 그리고 폭탄 궁극기 보셨죠? 저런 느낌으로 폭탄 궁극기도 다 바뀌고, 이게 궁극기 이펙트 효과가 다 추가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지금 이기고 있진 않네, 마냥. 이러면은 살짝 빠져들어가서, 자, 브록 한번 녹여주고요. 와, 까비. 브록 잡을 뻔 했는데. 오케이, 마무리. 아, 그래도 우리 팀 브록이 해줬네. 아무튼 이 나무정령 체스터 스킨 생각보다 진짜 잘 뽑혔습니다. 오케이, 확실히 이 체스터 나무정령 스킨 자체는 이쁘긴 합니다. 근데 얘네가 웬일로 체스터를 더 버프를 안 시켰는지 몰라. 이 스킨 팔아먹으려면 사실 막 버프 많이 시켜가지고 좋게 만드는 게 맞거든요. 근데 버프는 딱히 안 됐고, 잠깐만, 오케이. 아, 야, 스턴 피했고, 이게 이 스턴 투사체 속도가 진짜 많이 느려졌습니다. 저번 옛날 너프 됐을 때로 인해서 스턴 기술의 투사체 속도가 많이 느려져가지고 맞추기가 힘들어요. 잠깐, 이거 바로, 바로, 바로 먹여주고요. 그렇지, 잡아주고, 자, 스프레이까지 칙 뿌려주고, 오케이, 데미지 바로 들어가는 중. 마무리. 오케이. 좋은데 우리 팀. 자, 이러면은 살짝 피 채워주고, 자, 이러면 사이드에서 바로 찢어주고요. 가져다 한번 쓰고, 오케이, 궁극기, 궁극기, 궁극기 바로 터트려주고, 그렇지. 그리고 재키까지 마무리 되냐 이거. 자, 오케이, 스프레이 뿌렸고 마무리. 야, 이번에는 체스터로 제대로 좀 날아다닌 것 같습니다. 물론 상대방이 조합이 안 좋긴 했어요. 아, 그래도 무료 50 블링 너무 좋습니다. 자, 다음 스테이지는 녹아웃 맵인데, 아, 여기 솔직히 체스터 쓸만한 맵이 아니거든요. 아, 그래도 오늘은 컨셉 때문에 하는데 비비는 뭐야? <laughs> 아, 잠깐, 상대방 조합이 근데 오히려 너무 좋은데? 상대방 막 브록, 나니, 맨디. 자, 이거, 야, 비비 녹았죠. 이게 이렇게 된다니까 여러분들. 자, 이거 무빙을 일단 뚫고 가보겠는데, 어우, 야, 너무 아파. 어우, 야, 야, 야. 어우, 야, 이거는, 아, 상대방 조합이 너무 좋은데? 이 조합으로 우리 절대 못 이길 것 같긴 한데 일단 최선을 다해봅시다. 자, 이거 일단은 사라지면은 넘어가서 일단은 무빙으로 좀 버텨보고요. 센터에서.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나 지금 엠버 다 빼고 있거든. 자, 여러분 들어와줘. 그레이 들어와줘. 그레이 들어와 좀 같이 견제해주고. 자, 가재담 쓰고요. 오케이. 오, 야, 맨디 공 제대로 맞긴 했는데. 오케이, 맨디 마무리. 그렇지. 오케이. 야, 이거 이기냐 이거. 잠깐, 무빙으로 진짜 제가 잘 뚫고 들어와가지고 이게 되는 거거든요. 이러면 마무리 되겠죠 저거. 브록 하나 남았기 때문에 비비 죽으면 안 된다. 설마 죽으면 안 돼. 오, 그렇지. 마무리. 오케이. 야, 비비 나갔어? 아, 나 딱 보니까 AI 됐네 저거. 아, 지금 비비가 있어도 이길까 말까인데 <laughs> 나가버렸고요. 큰일 났네. 아, 이런 비비 잡히고. 이거를 무빙으로 제가 뚫을 수가 있긴 한데 이거 그래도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잡았고. 일단 브록 잡았고. 그렇지. 자, 가자나무 쓰고. 자, 체력 회복이죠. 그렇지. 이러면 제발 맨디까지만. 아, 맨디까지만 체력 회복하면서. 그렇지. 아, 잠깐. 자, 이거 한번 써주고. 그렇지. 피해주고. 그렇지. Moving, moving, moving. 그렇지. 맨디만, 맨디. 잠깐. 한번 컷. 그렇지.
와, 방금 쌉캐리 지려버렸다 여러분들. 와, 이거를 그냥 매드무비를 찍어버렸네 이 맵에서. 이거 우리 조합이 조금 밀리는 느낌이다 여러분들. 자, 먼저 훅 들어가가지고 이제 탈한테 때려주고, 자, 스턴 있어요. 스턴 딱 때려주고 그렇지, 마무리. 오케이, 요러면은 모티스가 뒤쪽에서 아무것도 잡혔네 모티스. 오케이, 요러면은 천천히 천천히. 렉 걸린다. 와이파이 살짝 걸리는데, 자, 이거 잡아주고 그렇지, <laughs> 나이스. 아, 틱 잘하시는데. 이 맵에서 그렇게 좋은 brawler는 아니긴 한데 잘 쓰고 계셔가지고 점령 100% 하고 있고요. 자, 모티스 노리고, 타라. 오케이, 살짝 피해주고, 자, 이런 마무리. 오케이. 우리 팀 두 분 다 너무 잘해주셨는데 이거는 깔끔하게 100대0. 뭐지? 오늘 왜 랜덤 큐로 챌린지 하는데 쉬운 느낌이지? 자, 일단 이번에는 gem grab 들어왔고요. 야, 확실히 나무정령 체스터 스킨이, 아, 체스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지를만 하다. 이거 스킨이 가성비가 너무 좋다 이거. 자, 살짝 피해주면서, 자, 이쪽 라인 먹어주면은 그렇죠, 상대방 다 도망가면서 몰리면서 잡히죠. 자, 아이스까지. 아이고 까비. 아, 저게 옛날만 같았으면 투사체 속도가 빨라가지고 바로바로 맞출 수 있는데 스턴을, 아, 좀 힘들고. 이렇게 윌로 궁극기 쓰려고 그러네. 이러면 때려주고. 오, 괜찮아 괜찮아. 오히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윌로 궁 날렸고요. 자, 이러면 미안. 야, 야, 펜이 나 때리면 안 되지. 나도 몸 조종당해서 그런 건데 내가 원해서 때리는 게 아니라고. 오, 야, 아프다. 가제. 오케이, 마무리. 그렇지. 야, 레온 여기까지 들어왔어? 잠깐만. 이러면은 뒤쪽에 페니가 잡혀가지고, 예, gem 들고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잡아주고요. 오우, 야, 아픈데? 야, 레온, 아이고, 레온 잡는 거 죽었다. 야, 이러면, 아이고, 안 돼, 안 돼. 이렇게 잡아주고. 오, 야, 너무 위험했죠? 자, 이거 제가 먹고요. 자, 이거 지금 가져다 한번 키고, 자, 슬로우 걸고, gem 제가 10개 먹을게요. 야, 근데 이게 슬로우 장판 효과도 진짜 이쁘게 바뀐다. 와, 이거 무슨 나무숲이 자라나가지고 이렇게 딱 장판 역할을 해주니까 너무 든든하죠? 이거 스킨 진짜 이쁩니다, 여러분들. 괜찮은 스킨이기 때문에 체스터 조금이라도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강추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마지막 경기까지 끝내고 8승 깔끔하게 달성했습니다. 자, 나무정령 체스터 스킨의 패배 모션은, 오, 뭐야, 누가 킹받게 머리통 때리고 튀었는데, 나무정령들인가봐요. 귀엽네. 오늘 근데 생각보다 랜덤 큐 운이 좋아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체스터 괜찮은데 여러분들? 이게 스킨이 이뻐서 그런가 무난무난하게 챌린지 클리어 성공을 했고요. 위에 딱 이렇게 야 하면서 빛 내려오는 것까지, 아, 애니메이션까지 이쁜 나무정령 체스터 스킨 오늘 좀 보여드렸고요. 이 나무정령 체스터 스킨의 코델리우스까지 여러분들이 무료 브롤패스 이벤트 참여하시면 무조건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잊지 말고 홀릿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이벤트까지 참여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홀바.